한 파장 늘고 속도는 네 배 빨라지고, 그래서 훨씬 더 단단하게 올라가겠지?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니까. 왔어?
오늘 관리 받을 수 있어?
응. 관리 받아. 조각주사도 맞자.
아, 그건 좀 그거 말고 다른 거?
뭐 어떤 거? 뭘 원해?
뭐 리프팅?
그래, 콰트로 받아 그러면. 안 아프니까 잘할 거야.
안 아파?
응, 안 아파.
이쪽으로 오실게요.
네, 콰트로 안 아파요. 안 아프죠?
네, 고객님들이 아프다고는 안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침대 내려갈게요.
네.
잠깐만. 자, 이제 시작해요.
아, 잠깐, 잠깐. 진짜 안 아픈 거 맞지?
응, 응. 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프게 해줄 거야.
오늘 운동 갔어?
갔었지.
아, 그래? 내가 저번에 알려준 건 했어?
야, 그거 너무 어려워.
해야 좋은데. 살 빼야지.
<laughs>
좀 아픈 거 같은데.
아파? 에이.
이 열감이 좀.
진짜 아파? 그래?
뭐 한 거야?
아니야. 너는 운동 갔었니?
난 맨날 가지.
생각보다 괜찮지?
좀 살짝 뜨거운데? 원래 이렇게 좀 세게 문질러?
되게 중요한 얘기야. 어. 이게 mechanical 마사지가 동반이 될 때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돼. 좀 불편해?
뭐 참을 만한
티타늄에 비해 얘가 한 파장이 더 늘어서
티타늄이 아니야?
어, 업그레이드라니까. 한 파장 늘고 속도는 네 배 빨라지고, 그래서 훨씬 더 단단하게 올라가겠지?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니까. 피부톤도 환해지고 모공도 좀 줄고 많은 이펙트가 한꺼번에 나오는 거야. 이런 리프팅은 통증 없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아주면 효과가 훨씬 더 좋아.
생각보다 안 아프네.
그럼.
저녁 약속 있어?
그럼 밥 먹자. 뭐 먹고 싶냐? 돼지갈비?
음, 그래.
거울 좀 볼까? 멀리서 봐봐. 이쪽에 비해 이쪽 라인이 어때?
좀 올라갔네.
올라갔지?
음, 음,
그리고 얇아졌지? 피부톤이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어때? 좀 환해졌어?
음, 음. 아니, 근데 다음 달에 금주하는 거 진짜야?
너 지금 그런 얘기를 왜 하냐? <laughs> 한 달만 쉬게. 나를 위한 선물?
그래, 이 김에 살도 빼고. 항상 가면 삼십 분도 안 돼서 나오잖아.
왜? 사십 분 정도는 했지. 네가 오래 하는 거지.
아빠 나이 그렇게 오래 하면 안 돼. 우리 이제 한 달 돼가는 것 같다.
그치? 어. 근데 그 한 달을 매일 간 게 아니잖아.
그래도 일주일에 한 세 번은 가잖아. 그러면서 늘려가야지. 왼쪽이 더 올라갔지. 왼쪽이 네 얼굴이 더 작은 거야. 볼륨이 오른쪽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는 에너지가 더 많이, 시간도 더 많이 필요하고. 눈꼬리도 봐봐. 이쪽만 올라갔지.
음.
이제 이쪽 눈꼬리를 더 올려야 되겠지, 이렇게. 응?
아, 또 한다고?
아니, 맞춰줘. 그럼 짝짝이로 갈까?
어, 맞춰줘. 뻑뻑한데?
그렇지. 이게 노하우야 또.
뻑뻑한 게 노하우라고?
그런 게 있어.
그냥 조금 뜨거운 거 말고는 받았던 것 중에 제일 덜 아프네요. 거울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있네.
아, 그러세요. 알겠습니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